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, 저희들을 흑암의 그 어두움의 권세에서 저희들을 또 건져주시고 또 소망을 잃어버리고 멸망을 향하고 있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사 의의 길로 또 생명의 길로 또 영생의 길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. 우리의 또 죄와 허물을 우리 주님께서 값없이 다 사해 주신 그 은혜를 항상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고, 이제는 오직 또 믿음으로 우리가 또 나아가며 여러 또 생활의 염려와 또 근심과 또 두려운 일이 있을 때에도 우리가 사람 의지하지 않고 또 낙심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오직 나의, 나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또 믿음의 길을 굳건히 걸어가는 복된 자녀들 다 되길 또 원하옵나이다. 이제 이 무더운 여름도 다 지나가고 또 있습니다. 아직도 더위가 있지만 우리 주의 백성들 또 가을 또 추수의 계절에 기도의 또 응답의 열매를 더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주시는 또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또 연약할수록 또 주를 힘입어 또 기도할 수 있는 복된 자녀들 다 되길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사백오 장 부르겠습니다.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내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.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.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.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. 주의 팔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. 시편 삼십구 편입니다. 일 절 육 절까지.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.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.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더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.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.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. 아멘. 네, 시편 이 삼십구 편은 인간의 연약함, 또 이 다윗이 자신의 연약함으로 인한 그런 고통, 또 수많은 이 대적들, 자신을 공격하는 자들에게 자신이 또 힘이 없고 또 실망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오직 하나님을 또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또 구하는 그런 기도로 되어 있습니다. 본문 일 절을 보게 되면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지어 먹이리라.
악인이, 즉 다윗을 이제 대적하는 이 자들, 다윗은 선으로 대하고 또 그들에게 또 하나님의 자비로 대하지만, 하지만 이 반면에 악인은 그 다윗을 또 비방하고 또 다윗에게 또 다윗의 그런 또 삶을 그들은 오히려 그 틈을 또 노리면서 다윗을 이제 공격했을 때 그때 얼마나 이 답답하고 또 힘들었는지 이 절에 보게 되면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이제 심하도다. 이 선한 말, 이제 옳고 이제 그런 것을 가려야 될 텐데 그것을 이제 가리지 못하는 그러한 또 답답함, 이것이 이제 옳고 또 바른 일로 판명이 되면 그래도 마음이 시원할 텐데 그렇지 못한 가운데서 계속 참아야 되니까 이제 속에서 이제 다윗도 불이 이제 나는 것입니다. 이런 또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다윗은 매우 힘들고 또 고민스러운 상황에서도 근데 이 답답함과 자신 연약함에 그리고 원망과 불평을 일삼지 않고 이 모습 그대로 마음 그대로 하나님께 또 가져가서 하나님 주시는 참 평강을 또 소망하며 하나님의 또 은혜를 갈망하는 이 다윗의 모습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런 고민스러운 또 상황이 내게 다가왔을 때 또 답답하고 또 힘들고 또 자신의 그 연약함으로 인하여 뭔가 내가 할 수 없는 그런 또 일이 있을 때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형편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. 다윗은 또 기도하기를 본문 사 절에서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이제 알게 하소서. 다윗은 일일이 대응하고 또 보복하기보다는 이러한 또 상황 형편에서 하나님의 긍휼을 이제 구하고 있는데, 하나님, 내가 나의 연약함을 이제 알게 하소서. 다윗은 그 자신의 종말과 연한 또 인생의 이 또 삶이 그 길지 않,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이 짧은 생애를 또 살아가면서 늘 또 미워하고 원망하며 또 고통 속에 사는 것이 아니고 다시 연약할수록 하나님의 은혜, 하나님의 역사하심, 또 인도하심을 지금 소망하고 이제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인생을 한 뼘 길이의 그 삶이다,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오 절에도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, 한 뼘 이 길이, 짧은 이 생애에서 정말 하나님 주시는 은혜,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믿음의 이 기간을 더 자기는 가지고 싶다는 것입니다. 구약기 성경에서는 이제 인생이 이제 강건하면 또, 또 칠십, 또 팔십, 또 요즘은 이제 오래 또 살면 이제 백 세 시대라 이렇게 말하지만 어쨌든 인생은 한 뼘 길이만큼의 그런 또 너무 짧은 이 생애인 것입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육체의 이 삶은 풀과 같아서 곧 시들어 버린다라고 했습니다. 또한 그 삶의 모습 가운데 기쁨과 또 감사의 삶보다는 또 수고와 또 슬픔으로 채워지는 시간이 훨씬 더 많은 것이 우리 또 인생의 이제 모습입니다. 이런 또 짧은 생애를 우리가 어떻게 보내야 또 하는 것입니까? 이 그 사람들은 이 헛된 일로 또 소란을 이제 또 보이기도 합니다. 한 뼘 길이의 그 삶의 현장 속에 그림자같이 또 다니고, 그러니까 실체를 경험하지 못하고 그냥 그림자같이 자신의 그런 또 생각에 이제 사로잡혀서 헛된 일을 또 소란하고 또 재물을 쌓으려고 또 살아가지만 누가 거두는지 알지 못한다. 여러분, 이 그림자라는 게 실체가 없는 것이지 않겠습니까? 아마 이 허망한 데 뜻을 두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또 은혜를 우리가 받으면 받을수록 또 깊은 또 신앙의 세계를 우리가 들어가게 되면 인간의 그 연약함을 또 알게 되고 또 인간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에 소망을 두는가를 더욱 깨닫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. 짧고 허무한 인생에서 세상의 모든 재물과 영광은 금방 사라지게 이제 되는데, 우리는 오직 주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서 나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겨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또 바라보면서 헛된 것에 마음을 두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또 나아가며 하나님 주시는 것으로 감사하며 또 의인의 삶으로 나아가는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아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 연약할 때 더 가까이 나와 함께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기도의 의인이 되기를 간구합니다.